오늘 법인 설립 절차를 딱 5단계로 딱 말씀을 드릴 거예요. 길지 않아요. 끝까지 보세요. 법인이 너무 어렵다고들 생각하시는데 제가 지금 직장 다니면서 제가 이제 1인 법인 시작해서 가족법인 전환해서 지금 한 4년차 지금 계속 가고 있잖아요. 처음에 물론 어렵다고 저도 생각했어요. 지나고 보니까 제가 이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고 그거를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초기 세팅 잘하면 되는지 그걸 너무 제가 잘 알잖아요. 총 5가지입니다. 우리 개념 잡아야 돼요. 법인이 일단 뭔지는 알아야죠. 법인이 뭐예요? 법으로 태어난 사람, 나랑은 달라. 저는 아바타라고 많이 하고요. 제 절친이라고 많이 해요. 그래서 완전히 별개다. 직장인이 왜 좋냐면 법인이 모든 재테크를 이 법인으로 하면은 회사에서 알 수가 없어요. 법인은 나랑 별개고 거기서 뭔가 당분간 직장 본업이 있으니까 월급을 받으니까 법인에서는 뭘 안 받으면 돼요. 급여나 배당을 안 받으면 전혀 몰라서 이 법인이 그렇게 좋은데 이걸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직장인 투자자분이랑 상담을 했는데 모르시더라고요. 이 법인 개념 잡기로는 제가 이 책을 썼잖아요. 퇴근 후 내 회사. 제가 이제 퇴근하고 나서 제 회사를 지금 키우고 있죠, 법인을. 아직까지 무보수로 해놔서 아무도 몰라요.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만 아세요. 아무도 몰라요. 저는 이걸로 계속 하고 있다. 개념을 좀 잡으려면 이 책이 제가 한 224페이지로 써놨어요. 이거 보면은 모든 개념은 일단 끝. 꼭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법인을 설립할 때 주소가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걸 잡아야 되고 법인을 처음 설립할 때 최소 자본금이 필요해요. 그게 이제 중요한데 본점 소재는 부동산에 다 결국은 관심이 있으세요. 그래서 상가를 사서 본인이 직접 사업할 수도 있고 뭐 오피스텔을 사서 월세를 받아볼 수도 있고 부동산을 취득할 때 이제 비과밀 억제권역에 하는 게 유리하고요. 그래서 이제 5년 이내에 부동산 투자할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 이제 남양주 별내, 나 양주, 저쪽에 뭐 김포 이런 그런 비과밀 억제권역에 본점 소재지를 내면 좋다. 그래서 대부분 그런 공유 오피스에서 많이 이제 월 주소 대여를 해서 많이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자본금은 너무 많이 세팅할 필요 없어요. 딱 1,000만 원. 법인은 대부분 형태가 주식회사인데 이 주식의 가치가 바로 자본금이에요. 너무 크면 나중에 자녀들한테 증여하거나 그럴 때 좋을 게 없어요. 그리고 너무 낮으면 좀 그러니까 1,000만 원으로 하면은 나중에 뭐 대출을 받을 때도 은행에서 딴짓도 안 걸고, 제 경험이에요, 경험. 꼭 알고 계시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설립 등기해야 되겠죠. 본점 소재를 정하고 이제 자본금을 정했잖아요. 설립 등기를 하면 되는데 우리 직장인들이 사실 바빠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법무사 대행을 하면 돼요. 요즘 한 60만 원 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방법이 있어요. 약간 제 광고를 하면 제가 운영하는 공유 오피스에서 이런 본점 소재지 계약을 하시면 세무지원센터랑 협약이 돼 있어서 이 법무사비 60만 원 지원해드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세무사 기장료도 나가는데 그것도 제가 다 검증을 했죠. 날림업체 다 다 거르고 진짜 잘하는 업체 월 10만 원 무보수, 우리 직장인 같은 우리 직장인들 돈 아껴야 되잖아요. 고정비 그것도 이제 가능하니까 그런 거는 나중에 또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법무사 대행을 맡겨서 등기가 이제 완료됐잖아요. 이 등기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우리 정관도 잘 써야 되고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어요. 제가 그런 사업 목적 얘기하고 이런 것들 얘기해서 이제 잘 완성이 됐어요. 우리가 등기가 나왔으니까 기장을 맡긴 세무사님한테 사업자 등록을 해달라고 해야 돼요. 사업자 등록을 하고, 그럼 이제 사업자 등록은 본인이 한 본사 소재지들이 있을 거예요. 남양주 별나면 거기에 가까운 세무서로 가야 되고, 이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을 최초에 하면 완전히 이제 사업 투자를 할 수 있는 등록이 된 거예요. 설립 등기까지는 이제 등기가 막 나와서 태어난 거고, 이제 정말 뭐 사업도 하고 뭐 투자도 하고 뭘 살려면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야 돼요. 그건 우리 세무사 기장 담당하시는 분이 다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개인도 통장이 있듯이 이제 은행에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신규 법인이라고 무시하는 은행들이 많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저랑 좀 잘 소통하시는 그런 지점장님들이 있어요. 그런 지점장님한테 연결시켜 드릴 수도 있어요. 매출도 없고 하면 되게 걸르는 데가 많은데, 저는 지점장님 뵙고 지점장님 방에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서류 쓰고 통장 만들고 신용카드 만들고 체크카드 만들고 하이패스까지 저는 그렇게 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법인 컨설팅 해드리고 아니면 이제 제가 운영하는 공유 오피스에서 이렇게 설립하신다는 분, 그런 대표님들은 제가 이런 걸 다 케어해드리거든요. 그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1, 2, 3, 4, 5 이렇게 5단계로 잡았어요. 일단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을 좀 그려달라는 그런 개인 메시지가 왔었어요. 좀 영상에도 한번 좀 풀어주세요. 이 생각보다 쉽고, 이 직장인들이 뭔가 법인 만들면 큰일 나는 줄 알고요. 법인에서 받는 일이 급여나 배당 없이 무보수로만 잘 세팅을 해놓으면 법인이 회사 몰래 이렇게 재테크하기 좋은 게 없어요. 이렇게 직장인들 부업하기 좋은 게 없어요. 모든 수익은 그냥 법인에다 그냥 쟁여놓고 1년에 한 번씩 그냥 법인세 9.9%만 내면 되거든요. 너무 좋잖아요. 정말 아무도 몰라요. 제가 아까 법인은 뭐라 그랬어요? 개념 잡을 때. 완전 별개라니까요. 입만 조심하면 아무도 몰라요. 나 뭐 법인으로 사업에 투자해 이런 얘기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좋은 게 없죠. 저는 이 법인으로 하면서 많이 바뀌었어요. 급여만 이렇게 바라고 있었었는데 법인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 법인도 사람이고 내 절친인데 이제 살려야 되니까 비즈니스 마인드가 생기는 거죠. 10,000원이라도 10만 원이라도 20만 원이라도 더 벌어보자. 이게 차곡차곡 쌓이고 있으면 그게 몇 년 지나보세요. 3년, 4년, 5년 지나보세요. 어마어마해진다니까요. 저도 이 법인을 만들고 많이 이제 경험을 쌓죠. 상가도 사보고 이 부동산을 활용한 사업도 해보고 월세도 받아보고, 제가 이렇게 또 연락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PM님처럼 직장인인데 세팅 너무 한번 잘해보고 싶습니다. 회사 몰래 재테크 해보고 싶습니다. 그런 컨설팅 비싼 강의료 내고 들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제 모든 노하우를 1시간 만에 다 풀어드리거든요. 질문을 이만큼씩 보내오세요. 제가 다 해결해드려요. 다. 네. 그리고 이렇게 참 신기하죠. 제가 유튜브로 이렇게 구독자님, 시청자님들이랑 만날 수 있는 거. 제가 이 마케팅을 왜 하겠어요? 법인을 한번 세워보세요. 제가 왜 제 공유 오피스 홍보하고 제 컨설팅합니다. 이게 다 직장 본업 외 수익이 되는 거거든요. 저만 수입이 조금 생기는 게 아니고 이게 또 저를 스쳐가시는 분들이 또 저한테 그런 걸 전수 받으셔서 제2의 열정피엠, 제3의 열정피엠이 나타나시더라고요. 미국 주식으로 지금 잘 키우고 계신 분도 있고 스마트 스토어로 잘 키우고 계신 분도 있고, 공통점이 뭐예요? 다 직장인분들. 그렇지만 완전 분리. 법인으로 계속 쟁여놓고 계속 캐파를 보고, 그리고 나중에 법인 3, 4, 5년 한번 지났다 보세요. 분명히 쓰임새가 좋아요. 그때 부동산 산다? 더 잘 돼요. 법인 매출 잘 키워나면 대출 받을 때도 실적이 있으니까 더 잘 되고, 가족들 주주로 옮겨서 자산 미리미리 잘 분배해놓고, 남들은 2억 3억 증여세 내서 자녀들한테 해줄 때 우리는 200만 원 300만 원으로 증여세 없이 다 세팅이 된다고요. 이런 거, 이런 내용들, 세세한 거, 기본 내용들은 이 책 꼭 읽어보시고, 2쇄 들어갔어요. 1쇄 다 이제 재고 소진돼서 2쇄도 들어갔다고 해서 인기가 있어요. 저 베스트셀러도 올라갔거든요. 네이버에서 예스24하고 네이버에서 올라갔는데 꼭 읽어보시고, 제가 항상 이 채널의 주제가 있잖아요. 우리가 내 집 마련, 주거의 안정성, 집을 갖고 있으면 또 활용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부자의 방식을 계속 닮아가야 돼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로버트 기요사키 법인 대표예요. 저는 그 책을 읽고 정말 영감을 얻었는데, 남들은 다 흘렸는데 저는 딱 한 문장을 잡았거든요. 이제 책에도 써놨어요. 부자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그 부자 방식을 지금부터 시작해야 부자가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오버롤하게 5단계 이 법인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1인 법인부터 시작해도 돼요. 나중에 가족 주주 세팅은 쉬워요. 증여라는 거를 이제 하면 되니까 그것도 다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가족법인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시고 하면 초기 세팅 너무 잘하니까 꼭 연락주세요. 제가 컨설팅 저한테 받으시면 상담료 이상 2배, 3배 제가 다 그만큼의 가치를 다 돌려드리는 혜택도 제가 다 드릴 테니까 꼭 연락주세요. 내 채널이 아직 3,000명대라서 노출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좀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기운이 날 것 같아요. 이런 좋은 내용 많은 분들한테 좀 많이 퍼뜨리고 싶어요. 꼭 좀 도와주시고요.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